안녕하세요. 함께가자 동대문구 강민지입니다. 무더운 여름이 지나가고 이렇게 따뜻한 바람과 햇살이 내리치면 매년 동대문구에서는 세계인들이 춤으로 하나가 되는 세계거리 춤축제가 펼쳐집니다. 올해로 팔 회째를 맞는 세계거리 춤축제는요, 만남과 소통, 춤과 예술을 주제로 세계인들이 춤으로 하나가 되는 세계인들의 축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축제의 현장 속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Shall we dance? 축제 첫날인 오늘은 국내외 총 일곱 팀이 경합을 벌이는 K-POP 어워드 국제 커버댄스 대회와 함께 줌바댄스 동아리 오백여 명이 펼치는 줌바댄스 페스티벌, 그리고 주민댄스 동호회가 함께하는 동대문구 댄스 스트릿 페스티벌까지 정말 다양한 공연이 펼쳐집니다. 지금 제 뒤 메인 무대에서는 K-POP 어워드 국제 커버댄스 공연이 펼쳐지고 있는데요. 방금 막 무대를 마치고 나온 분들을 모시고 얘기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열심히 한 만큼 나온 것 같고요. 많이 떨렸는데 다 열심히 해줘서 고마운 <laughs> 느낌이에요.
어, 이렇게 멀리 서울까지 오게 된 것도 너무 좋고요. 이렇게 애들이랑 같이 이 무대를 위해서 열심히 준비했는데 후회 없이 한 것 같아서 더 기쁩니다.
Where are you from?
Thailand.
Okay, so how did you get involved in this event?
Uh, just some staff invite us to come. Yeah.
Okay, so tell me, what is your feeling in this event?
We really excited, and we really excited because a lot of Korean people come to watch us, but we try our best already. So just thank you for if you come watching us and just cheer up us. Thank you. <laughs>
Thank you so much.
ขอบคุณค่ะ
오늘 점심을 안 먹고 왔더니 지금 너무 <laughs> 배가 고파요. 그런데 여기 춤 거리 축제는요, 먹을 것도 마련돼 있어서 지나다니면서 맛있는 걸 드실 수 있습니다. 저 닭꼬치 순한 맛 하나만 주세요. 네. 저 혹시 제로페이 되나요? 아, 알겠습니다.
사천 원. 사천 원이에요.
저, 저 지갑 안 들고 왔는데?
받는 거예요, 사장님?
직접 여기서 다 구우시는 거라서 냄새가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많이 네.
좋은 하루 되세요.
이거 봐요, 대왕 왕꼬치.
감기 안 떨어졌지?
이거 하나로 배가 찰까요? 뭐 드릴까요? 지금 치즈를 데우고 계신가 봐요. 감사합니다. <gasps> 치즈. 맛있어요. 들리시나요? 살찌면 어떡하냐고요? 맛있게 먹으면 영 칼로리. 진짜 애기들도 타는데요. 바이킹도 있어요. 와, 놀이기구가 생각보다 굉장히 많네요. 축제에서 가장 기억에 남거나 가장 재밌는 거 궁금해요.
아까 바이킹을 탔는데 그게 생각보다 높이 올라가지고
안 무서웠어요?
옆에 있는 애가 <laughs> 무서워했어요.
안 무서웠어요?
아니요, 엄청 무서웠어요. 소리 질렀어요. 전보다 뭐 놀이기구 같은 게 많이 추가된 것 같아서 제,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아, 작년에 지나가는 분들이 답답했는지 놀이기구 운전법을 직접 코치해 주셨어요. 저기 가방 파는 곳으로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다 직접 만드시는 거예요? 팬이에요. 어, 귀여워. 이곳 세계거리 춤축제 행사장에서는 먹거리 외에도 아트마켓, 풍선아트, 캐리커처 등 다양한 체험 부스도 준비돼 있고요. 가족과 함께 온 아이들이 즐길 수 있는 놀이시설도 준비돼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많은 구민분들이 찾아주셨는데 그런 구민분들께 한 말씀만 부탁드릴게요.
오늘 내일 즐겁고 재미나고 또 가족과 함께 나오셔서 이렇게 좀 그 서로 어 행복한 그런 시간이 되기를 마음속 깊이 기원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제 옆에는 전국체전의 성공적인 기원을 응원하는 전국체전 홍보 퍼레이드가 한창 진행 중인데요. 올해로 백 회째를 맞이하는 전국체전은 천구백이십 년도에 서울에서 처음 개최한 후에 백 년 만에 다시 서울에서 개최하는 거기 때문에 그 의미가 더욱 깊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저녁 일곱 시 전국체육대회와 전국장애인체육대회 개최 기념행사가 진행됐는데요. 왕년의 스포츠 스타들도 행사장을 찾아 사인볼을 선물하며 축제의 의미를 더했습니다. 이어지는 순서로 K-POP 어워드 국제 커버댄스 축하 공연과 시상식이 진행됐습니다. 마지막 순서인 디제이와 함께하는 디제잉 파티로 청명한 가을 밤하늘을 화려하게 장식했습니다. 올해로 팔 회를 맞이하는 세계거리 춤축제가 앞으로는 더 큰 세계인들의 축제로 거듭나길 기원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더욱더 재밌는 영상으로 동대문구의 소식을 또 들고 오겠습니다. 함께가자 동대문구 강민지였습니다.